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10월 12일 금요일 KBFD 뉴스입니다. 올 11월 중간 선거를 앞두고 어제 저녁 와이알라의 컨트리 클럽에서 하와이 한미 시민권자 연맹 후원의 밤 행사가 성황리에 열렸습니다. 한인사회의 정치력 신장을 위해 결성된 하와이 한미 시민권자 연맹. 한미 시민권자 연맹이 후원의 밤 행사를 열고 한인 정치력 결집에 나섰습니다. 어제 행사에는 데이비드 이게 주지사를 비롯해 시의회 관계자, 한인단체 관계자 등 200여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습니다. 특히 올해 11월 6일 중간선거는 상원의 3분의 1, 하원 전원, 그리고 각 주의 선거 주기에 따라 주지사와 주의회, 주검찰총장, 교육감 등 각 지역 정부의 선출직 공직자를 뽑는 선거입니다. 올해는 특히 이번 중간선거에서 탄핵 발의 권한을 쥔 하원 다수당 지위를 놓고 현재 다수당인 공화당과 2011년 이래 줄곧 소수당이었던 민주당 사이의 경쟁이 치열합니다. 이런 다양한 이슈들로 인해 그 어느 때보다 선거 참여가 요구되고 있습니다. 마리꾸안 시민권자 연맹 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정치력 신장은 젊은 차세대를 위한 것으로 유권자 등록에만 그치지 말고 자신의 소중한 한 표를 꼭 행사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
한인사회의 정신력 신장과 또한 권익 신장을 위해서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올해 선거가 있지 않습니까? 마지막 선거입니다. 우리 한인 동포들 꼭 잊지 마시고 투표에 참여하셔서 우리 힘을 길러야 합니다.
이날 축사에 나선 문대양 전 대법원장도 투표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. 문대양 대법원장은 저조한 하와이 투표율을 지적하면서 우리 한인들이라도 이번 선거에서 자신의 주권을 꼭 행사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올해로 창립 5주년을 맞는 하와이 한미 시민권자 연맹은 한인들의 정치력 신장을 위해 매주 주말이면 각 한인마켓과 종교시설 등을 돌며 유권자 등록 접수와 투표 장려 캠페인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